나는 봄. 만트럭이랑 비밀 아지트를 만들 거다. 뭐로? 여기. 소방차로. 왜? 몰라. 여기 소방차로 할 건데. 만트럭 네가 도와줄래? 뭐? 도와줘. 알았어. 만트럭 로봇 변신 윙. 자, 그럼 나는 로봇으로 해야 되는데 잠시만요. 띵. 자, 준비됐어. 오랜만에 이 캐릭터로 다시 등장했구만. 너 그래가지고 내 방에 있을 때 너무 좁았단 말이야. 다 무거웠지? 너 때문에 진짜 무거워 죽는 줄 알았어. 그럼 일단 시작. 대충 땅 판, 소방차 안쪽 판에는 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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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자. 자, 이제 인테리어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? 인테리어는 누나한테 맡기고 루나 누나도 도와달라고 해야겠다. 어? 잠만. 무한의 계단 실제로 5만원 맛집이랑 해. 사촌끼리는 도와야지. 헐. 루나 누나, 은지 누나, 인테리어 하는 것 좀 도와주세요. 오케이. 삐리리리리. 다 됐어. 뚜루두루뚜 뚜루두루. 좋아. 그럼 이제 사람으로 돌아와야지. 잠시만요. 자, 그럼 이제 놀아야겠지? 랄랄라. 누나 들어와. 띵. 하나, 둘, 셋, 고. 랄랄랄랄랄랄랄. 왜 이러는 걸까?
붐아, 엄마 왔다.
띵. 띠로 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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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. 오랜만에 우리가 나왔는데 쟤네들은 왜 저러는. 그냥 우리는 가자. 오케이. 3, 2, 1, 휘잉. 나도 그냥 가야겠다. 톡톡톡톡. 어?